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아프거나 불편해지면 자식들이 날 잘 챙겨줄까? 하지만 막상 그때가 되면 요양원도 간병인도 생각처럼 쉽게 선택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자식에게 부담 주기 싫다는 마음이 우리를 더 조용히 만들곤 하죠. 안녕하세요. 중장년 정서 회복 상담을 25년 넘게 해온 이정혜 상담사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를 요양원이나 자식과의 동거로 당연히 여기시지만 현장에서 만난 분들은 그 선택들이 결코 쉬운 길이 아님을 토로하십니다. 이 영상에서는 요양원과 간병인의 현실, 자식과의 갈등, 그리고 그 속에서 발견한 현실적이고 품위 있는 대안까지 모두 함께 살펴봅니다. 요양원이 아닌 진짜 나를 위한 선택이 궁금하셨다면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숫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자식 눈치 애노, 독립 노후의 현실. 나이가 들수록 자식에게 민폐가 되지 않으려는 마음이 커집니다. 서울에 사는 61세 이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한 뒤 딸네 집에 잠시 머물다 홀로 나와 살기로 결심했죠. 처음엔 외로움이 두려웠지만 하루하루 살아보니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합니다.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식사 시간도 잠자는 시간도 온전히 자신의 리듬에 맞춰 살 수 있으니까요. 실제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0대 이상 노인의 73%가 노후는 독립적으로 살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삶의 질에 대한 갈망이 담긴 목소리입니다. 자식이 잘해줘도 함께 살면 눈치가 보이기 마련이고 작은 생활 습관 하나도 조심스러워지니까요. 이런 현실은 막연한 가족 중심 문화 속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혼자 살 수만 있다면 하고 바라는 중장년 시니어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누구의 간섭도 없이 자신의 공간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는 삶. 그것이야말로 많은 분들이 꿈꾸는 진짜 노후 아닐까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으신가요? 눈치 보며 안정된 가족 틀에 맞춰 살아가는 삶, 아니면 조금 불편하더라도 온전히 나만의 독립을 누릴 수 있는 삶. 이 질문은 지금 우리의 나이에서 가장 중요한 고민일지도 모릅니다. 2. 전세금을 노리는 자식들의 진짜 속내. 한 통의 상담 전화로 시작된 이야기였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65세 김모 씨는 혼자 사는 전셋집을 정리해 자식에게 보태주려다 마음을 바꿨습니다.
처음엔 도움이 되고 싶다는 부모 마음이 컸지만 자식의 말 속에서 미묘한 계산을 느꼈다고 합니다. 어차피 혼자 살 거면 그 돈 그냥 나한테 줘. 내가 더 필요해. 이 말 한마디에 김 씨는 깊은 상처를 받았죠. 실제로 중장년층 사이에서 자식이 전세금을 노린다는 말은 이제 농담이 아닙니다. 점점 치솟는 집값, 치열한 생계. 전쟁 속에서 부모의 자산은 자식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재원으로 여겨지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그 속내는 부모 입장에서는 참 씁쓸하고 외로운 일입니다. 문제는 이런 대화가 대놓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나중에 집 팔면 줄게요. 어차피 혼자 계시잖아요. 이런 말들은 마치 배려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부모의 자산은 자식의 몫이라는 암묵적인 기대가 숨겨져 있습니다. 노후의 전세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내 삶을 지탱해주는 최소한의 안전망이자 자립의 상징이죠. 그것이 무너지면 우리는 자식에게 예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상황을 겪고 계신가요? 전세금을 지키는 것은 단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엄한 노후를 지키는 일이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3. 요양원, 간병인. 현실은 기대와 다르다. 노후에 몸이 불편해지면 많은 분들이 요양원이나 간병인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꽤 다릅니다. 서울 외곽의 한 요양원에서 지낸 적 있는 64세 정모 씨는 그곳 생활을 감옥 같은 나날이라 표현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밥을 먹고 TV는 소리 없이 돌아가며 누워있는 시간이 대부분이었죠. 간병인을 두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월 300만 원 가까운 비용이 드는 데다 함께 사는 동안 생기는 사소한 갈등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가끔은 간병인의 표정 하나 말투 하나에도 민감해져 하루가 망가지기도 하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존엄성의 상실입니다. 내 몸을 내가 돌보지 못하고 타인의 손에 모든 걸 맡기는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큰 심리적 타격을 줍니다. 특히 강했던 어르신일수록 스스로를 무력하게 느끼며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요양원과 간병인을 최소한의 보장이라 생각하지만 막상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자유도 인간관계도 사생활도 제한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가족이 찾아오지 않으면 하루 종일 말 한마디 안 하고 지나는 날도 적지 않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상상을 하며 노후를 준비하고 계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편안해 보이는 시스템 뒤에 숨겨진 현실은 기대와는 너무도 다를 수 있으니까요. 4. 30년 사회복지사의 충격적인 고백.
가장 외로운 건 도와주고 나서 연락이 끊기는 겁니다. 30년 넘게 노인복지 현장에서 일해온 한 사회복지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도움의 손길을 반기는 어르신들이 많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손길을 피하려는 경우가 늘어난다는 거죠. 왜일까요? 그는 말합니다. 자존심 때문입니다. 도와주는 건 고맙지만 자꾸 받다 보면 미안하고 창피하다는 말씀을 하세요. 어느 날 한 어르신은 쌀 한 포대를 받으면서 고개를 못 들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싶어서. 복지의 손길이 닿는 순간조차도 자립하지 못한 자책감이 짓누르는 현실. 그건 단지 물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노후에 가장 필요한 건 내 삶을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 사회복지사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들이 진짜 바라는 건 누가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혼자 식사 준비를 하고 계단을 오르내리며 스스로 일상을 이어가는 것. 그 일상이 가능한 환경만 마련된다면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거죠. 이 고백은 단순한 경험담이 아닙니다. 30년간의 현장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입니다. 도움을 줄 것인가, 환경을 바꿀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답을 갖고 계신가요? 5. 자식 집에서 겪은 고통스러운 동거. 대구에 사는 63세 최 여사님은 남편과 사별 후 아들의 권유로 함께 살게 됐습니다. 처음엔 외롭지 않겠다는 기대가 컸지만 시간이 갈수록 마음의 상처가 쌓이기 시작했죠. 아침마다 눈치 보며 일어나고 손주와의 작은 다툼에도 어머니, 조금만 참으세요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하루는 손주가 던진 장난감에 맞아 다쳤지만 사과 한마디 없이 넘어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날 밤 조용히 울었다는 최 여사님. 그 눈물에는 내가 왜 이 집에 있는 걸까 하는 회한이 담겨 있었습니다. 같은 공간에 살아도 그 안에서 느껴지는 고립감은 생각보다 더 깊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자식 집에서 함께 사는 걸 현명한 선택이라 여기지만 실제로는 정서적 거리감, 생활 패턴의 차이, 말 못할 불편함이 더 큰 문제로 다가옵니다. 자식도 불편하고 부모도 편하지 않은 이 동거는 어느 순간 참는 관계로 변해버리곤 하죠. 물론 처음엔 서로를 위한 결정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동거가 길어질수록 균열이 생기고 가족 간의 애정보다 피로감이 앞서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바로 내가 나가야 하나입니다. 자식과 함께 있다는 이유만으로 외로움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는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마음이 닿는 거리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6. 자식들의 진심을 확인한 결정적 장면.
경기도에 사는 59세 이모 씨는 최근까지 딸 부부와 함께 살았습니다. 생활비도 보태고 손주 돌봄까지 도맡았지만 어느 날 딸의 무심한 한마디에 마음이 갈라졌죠. 엄마, 그냥 조용히 지내주면 안 돼? 그날 이후 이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 집에서 나가자고. 짐을 싸는 날 딸은 끝내 말리지 않았고 사위는 편하게 지내시게 됐네요 라며 문을 닫았습니다. 처음엔 배신감이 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홀가분해졌다고 합니다. 진짜 자식의 마음은 내가 약해졌을 때 드러난다는 걸 절감했기 때문이죠. 이 씨는 작은 임대주택으로 거처를 옮긴 후 스스로 밥을 해먹고 공원도 자주 산책하게 됐습니다. 몸은 조금 힘들지만 정신은 훨씬 가벼워졌다고 말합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자식에게 미안한 마음을 갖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자식의 진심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부모가 힘들 때 어느 정도까지 받아줄 수 있는지, 어떤 표현으로 감정을 전달하는지, 이 모든 게 부모에겐 평생 잊히지 않는 기억으로 남습니다. 혹시 지금 자식의 말과 행동 사이에서 혼란을 느끼고 계시진 않나요? 그럴 땐 그들의 말보다 행동을 지켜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 마음이 말합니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 때라고. 7. 진짜 대안 고령자 복지주택의 모든 것. 가장 현실적인 노후 대안으로 떠오른 고령자 복지주택을 아시나요? 이곳은 단순한 임대주택이 아닙니다. 노인을 위한 주거 안정은 물론 안전과 편의를 모두 고려한 시스템이 갖춰진 공간입니다. 복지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혼자 살아도 불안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욕실 미끄럼 방지, 응급 호출 버튼, 무장애 구조 등 세심한 설계가 기본이고 단지 내에는 사회복지사나 관리사무소 직원이 상주해 있어 위급 상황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동식당, 체력단련실, 작은 도서관, 텃밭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 고립되지 않고 다양한 소통과 활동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실제로 입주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웃과 눈 마주치며 인사 나누는 즐거움을 꼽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부담 없는 임대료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월 20만 원 내외의 비용으로 거주가 가능하며 입주 조건 역시 까다롭지 않아 비교적 많은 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불편해지면 요양원 가지 뭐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전에 한 번쯤 복지주택이라는 대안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립과 안전, 그리고 삶의 질을 함께 챙길 수 있는 흔치 않은 선택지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노후의 품격은 어디에 사느냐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8. 월 22만 원으로 당당하게 혼자 사는 법. 이 나이에 내 방, 내 부엌, 내 시간까지 다 갖는 게 가능하다고요? 서울에 사는 60세 박 여사님은 이렇게 말하며 웃습니다. 그녀는 현재 고령자 복지주택에 살고 있고 월 임대료는 고작 22만 원입니다. 그 안에는 관리비까지 포함되어 있어 별다른 추가 부담 없이 생활이 가능하죠. 많은 분들이 혼자 살면 불편하지 않냐고 묻지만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에 식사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고 밤늦게 책을 읽어도 누구 눈치 볼 일이 없습니다. 적당한 거리에서 지내는 이웃들과는 주기적으로 안부도 나눕니다. 그 일상의 소소함이야말로 진짜 노후의 품격 아닐까요? 박 여사님의 하루는 오전 산책으로 시작됩니다. 공동 커뮤니티 공간에서 커피 한 잔, 작은 텃밭에서 허브를 돌보고 오후엔 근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기도 하죠. 이 모든 것이 불과 22만 원 내외의 비용 안에서 이루어지는 삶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혼자라는 게 낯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자유로운 구조와 내 생활의 주도권이 주는 만족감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라는 느낌, 이 나이엔 그게 가장 중요해요. 이 말 속에는 많은 중장년 여성들의 바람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나중에 어떻게 살아야 하지 고민 중이시라면 이런 방식의 삶을 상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월 22만 원으로 시작되는 이 조용한 자유는 생각보다 훨씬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9. 복지주택에서 찾은 자유와 새로운 일상. 복지주택에 입주한 지 1년이 된 62세 김 여사님은 요즘 하루가 짧다고 말합니다. 예전에는 자식 집에 얹혀 살며 하루 종일 TV만 보던 생활이 전부였지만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 운동을 하고 이웃과 차를 마시며 취미로 배우는 수채화에 푹 빠져 있죠. 무엇보다 좋은 건 누구 눈치도 보지 않는 삶이라고 합니다. 예전엔 밥을 먹을 때도 전화 한 통 할 때도 자꾸 조심하게 됐지만 지금은 온전히 자신만의 시간표대로 살아갑니다. 늦잠도 밤 산책도 아무런 눈치 없이 자유롭습니다. 복지주택이 단순한 거처 이상의 의미를 갖는 건 이 때문입니다. 공간은 작지만 내 마음을 담을 수 있는 여유가 있고 이웃과 자연스럽게 나누는 인사 한마디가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에 오기 전 김 여사님은 외출조차 귀찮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동네 노인복지관 강좌에 적극 참여하며 가끔은 이웃들과 소규모 바자회도 열죠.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기쁨을 다시 찾은 겁니다. 여러분도 혹시 혼자 살면 외롭지 않을까 걱정하고 계신가요?
그 걱정은 막상 살아보면 놀라울 만큼 줄어듭니다. 오히려 자유롭고 활기찬 일상이 새로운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복지주택은 그런 일상을 가능하게 하는 작지만 든든한 배경이 되어줍니다. 10. 자식과의 관계도 회복된 놀라운 변화. 혼자 살게 되면 자식과 멀어질까 걱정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60세 이 모 씨의 이야기는 그 반대를 보여줍니다. 이 씨는 복지주택에 입주한 뒤 오히려 자식과의 관계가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같이 살 땐 사소한 말 한마디에 서로 상처 주기 일쑤였고 식사 시간, 생활 방식, 공간 사용 등 모든 게 갈등의 원인이 됐죠. 하지만 각자의 공간을 갖고 나서부터는 대화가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이 씨의 딸은 엄마가 여유로워지니까 나도 엄마에게 더 잘하고 싶어진다고 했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얼굴 보고 전화로 안부를 나누는 그 정도의 거리감이 오히려 정을 더 깊게 만들었다는 거죠. 복지주택에 살며 혼자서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 자체가 자식에게는 안심이 되고 부모에겐 자존감이 됩니다. 도움을 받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삶을 응원하는 관계로 바뀌는 겁니다. 이 씨는 말합니다. 이젠 딸이 먼저 연락 와요. 예전엔 내가 먼저 눈치 보며 전화했는데 말이죠. 부모 자식 간의 정은 결국 따뜻한 기억 속에서 더 단단해집니다. 함께 사는 것보다 각자 건강하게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진짜 효도일 수 있다는 것, 우리 모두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식에게 부담 주지 않고도 가까운 마음을 유지하는 길, 복지주택이라는 공간에서 그 가능성을 발견하신다면 여러분의 노후도 훨씬 평온해질 수 있을 겁니다. 진정한 노후는 자립에서 시작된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오며 익숙했던 관계의 중심엔 늘 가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족 안에서의 희생이 아니라 스스로를 위한 선택이 필요한 때입니다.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도 나만의 삶을 존중받고 싶은 마음. 그건 이기심이 아니라 존엄을 지키려는 자연스러운 바람입니다. 복지주택이라는 새로운 공간에서 우리는 자립과 자유, 그리고 진짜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혼자이되 외롭지 않고 조용하지만 활기찬 삶. 그리고 그 안에서 자식과의 관계마저 건강하게 회복되는 기적 같은 일도 가능하다는 걸 확인했죠. 노후는 더 이상 누군가의 도움을 기다리는 시간이 아니라 내가 주도해서 설계해가는 또 하나의 인생입니다. 그 첫걸음을 자립으로 시작할 수 있다면 어떤 변화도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2 하나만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한마디가 다음 이야기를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